Tell me I love you forever. 너와 나 둘이서 함께.
어서 와, 와.
많이 기다리셨죠? 차가 막혀서. 근데 저녁 시간에 이렇게 와도 될지 모르겠어요.
괜찮아. 나 차가님 늦게 들어오시고 우리 단풍이도 약속 있다 하고. 그나저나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선재가 회사에서 중간에 사라졌다니?
어머니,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그래도 어머님 아쉬워할 것 같아서요. 혹시 집에도 연락 없었어요?
아니, 없었어. 회사 일이 그렇게 안 좋대?
네, 많이 안 좋은가 봐요.
다른 애도 아니고 우리 선재가 회사 일을 다 비우고 세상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그래.
어머니, 걱정 마세요. 제가 어떻게든 선재 씨 도울게요.
정말 말만이라도 고맙고 이렇게 옆에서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 그나저나 우리 선재 전화기도 꺼놓고 어디서 뭐라는 거야 그래?
나다?
아.
네. 나 세게 때릴 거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오늘은 저 먼저 퇴근합니다. 다들 내일 봬요.
네. 팀장님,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아이, 참. 밥 사셔야죠.
밥이라니요?
와, 진짜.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더니.
오늘 강백호 씨 아이디어가 뽑혔잖아요. <laughs>
그러지 말고 우리 다 같이 갈까?
그래요. 우리 회식해요.
아유, 그건 아니죠. 그러면 아이디어 뽑힌 사람이 신이 안 나잖아요. 회식은 제가 팀장님한테 밥 얻어먹은 그 다음에 하는 걸로 하죠.
강백호 씨, 밥은 약속대로 다음에 꼭 살게요. 응? 그럼 저 먼저 가요. 네.
우와, 진짜. 저도 먼저 나가볼게요.
그럼 우리끼리라도 갈까요?
윤대리가 살 거야?
아이, 제가 무슨 돈이 있다고 해.
다들 퇴근들 하자고. 어?
와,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이디어 채택되면 밥 산다면서요. 아니, 왜 사람이 한 입으로 두 말할까?
아, 누가 안 산대요? 다음에 산다고 했잖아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는 말이 왜 명언이 됐겠습니까?
알았어요.
아싸! 그럼 우리 뭐 먹으러 갈까요? 단풍 씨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우리 지금 개인적으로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회사 안에서는 이름 부르지 말라고 했죠?
알겠습니다, 팀장님.
잠깐만요.
하여간에 우리나라 사람들 감투, 자리 이런 거에 엄청 집착한다니까.
현우 씨, 저예요. 오늘 시간 어때요? 지금 강백호 씨랑 저녁 먹으려고 하는데 현우 씨도 나올래요? 좋아요. 그럼 이따 거기서 봐요.
아니, 지금 회사 일 연장으로 밥 먹으러 가는 건데 왜 한마디 양해 없이 현우한테 전화를 합니까?
우리 둘이 먹는 거보다 현우 씨랑 셋이서 먹는 게 안 어색하고 좋잖아요. 나 강백호 씨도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왜요? 싫어요?
아니요. 내가 싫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가죠 뭐. 현우랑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데요?
여기요. 많이 먹어요. 이야, 놀랍네요. 강백호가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다니.
야, 어째 말이 좀 그렇다. 내가 이래봐도 고등학교 때 너보다 IQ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그리고 아직도 내 머릿속엔 아이디어가 엄청 많거든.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미안하다. 너 오해하라고 한 말이 아니라 축하해주려고 한 말인데.
그렇다고 사과까지 할 정도는 아니고. <laughs>
단풍 씨는 오늘 하루 어땠어요? 피곤하지 않았어요?
요즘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업무량이 좀 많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일이 재밌어서 괜찮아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단풍 씨 즐겁게 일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수정씨! 어제 그렇게 헤어져서 아쉬웠다고요? <laughs> 저도 그렇죠. 일은 끝났어요?
그러지 말고 여자친구분이면 함께 조인트 하면 어때? 단풍 씨 괜찮죠?
네. 뭐 저야 뭐.
수정씨, 그럼 지금 친구랑 같이 있는데 시간 되면 나올래요?
맛있었어요 아까?
<laughs> 네. <laughs> 근데 아까 어땠어요?
자, 커피 왔습니다.
고마워. 여기요.
고마워요.
아, 뭘요.
아, 우리 수정 씨는 언제 오나? 나도 우리 수정 씨한테 캔커피 따주고 싶은데.
백호 씨!
수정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현우는 어제 인사했고 이쪽은 제 직장 동료 나단풍 씨예요. 그리고 이쪽은 제 여자친구 이수정 씨입니다. 현재 스튜어디스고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자, 이제 모일 사람 다 모였는데 우리 이제 뭐하고 놀까요?
어쩜 좋을까 너의 예쁜 미소를 다시 날 보고 웃어 미워할 수 없는 거야. Tell me love you forever. 수줍은 목소리로 말해볼까 가슴 떨리지만 내 맘은 알아줄 거야. Tell me love you forever. 너와 나 둘이서
백호 씨 참 귀엽지 않아요?
그래요?
웃는 모습이나 가끔씩 하는 행동들 보면 아직 소년 같은 순수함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글쎄요.
사실 단풍 씨처럼 매력적이신 분이 백호 씨 직장 동료라고 하니까 내심 조금 긴장했었거든요.
그랬어요? <laughs> 전혀 그러실 필요 없는데. 강백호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거든요.
그래요? 그럼 정말 다행이고요.
현우 씨, 파이팅!
백호 씨 잘해요.
아, 거참. 그 정신 사납게 왜 그래? 그 차분하게 좀 앉아 좀 있어.
당신 지금 선재가 연락이 안 되는데 그런 말이 나와요.
아, 선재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야? 어딘가 정리 좀 하고 있겠지.
당신 선재 몰라서 그래요. 다른 건 몰라도 회사 일은 얼마나 철두철미한 아이야. 그런 애가 얼마나 괴로웠으면 그랬겠냐고.
아무리 괴롭고 힘들어도 다 선재가 감당해야 될 일이야.
정말 어떤 아버지란 사람이.